자식들이 부모를 피하는 이유. 부처님 말씀. 자식이 자꾸 당신을 피한다고 느껴지나요? 전화도 받지 않고 만나기를 꺼립니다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사랑이 통제가 될 때 자식의 마음은 닫힌다. 자식들이 부모를 피하는 이유를 아십니까? 과도한 간섭 때문입니다. 자식의 선택을 존중하지 않고 자신의 뜻을 강요할 때 자식은 마음의 문을 닫습니다. 부모의 기대가 클수록 자식의 부담은 커집니다. 부모의 비난이 많을수록 자식은 상처받습니다. 내가 너를 위해서야라는 말은 자식에게는 넌 날 만족시키지 못해라고 들립니다. 진정한 사랑은 조건이 없습니다. 자식이 어떤 선택을 하든 어떤 모습이든 그냥 받아주는 것입니다. 당신이 자식을 통제하기를 멈출 때 자식은 다시 부모를 찾을 것입니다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